부분집합. 그 개념은 뭐냐면 A가 B의 원소를 모두 가지고 있으면 B를 A의 부분집합이라고 하고 기호로는 B가 A에 이렇게 포함이 된다. 입이 벌어지는 쪽이 더 큰 거다. 그치? 원소도 그랬지. 3개짜리일 때. 맞지? 그래서 1 같은 거는 1, 2, 3의 부분집합이다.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지. 맞지? 그러면 <clears throat> 자, 1, 2, 3의 부분집합들을 다 살펴볼게요. 자, 1, 2, 3의 부분집합은 뭐가 될까요? 그러니까 이 원소들로 새로운 집을 구성해 줄 수 있으면 그건 부분집합이 될 수 있다는 얘기지. 그러니까 얘의 부분집합은 1. 자, 얘의 모든 원소인 1을 얘가 가지고 있지. 그렇기 때문에 얘가 얘의 부분집합을 할 수 있어. 자, 또 2가 있고 3이 있고 또 뭐가 있어? 5학생.
1, 2.
1, 2가 있고 2, 3이 있고 1, 3이 있고 또 뭐가 있다? <clears throat> 또 뭐가 있다?
1, 2, 3.
1, 2, 3도 있지. 얘의 모든 원소를 얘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분집합을 할 수 있다. 자, 또 뭐가 있지? 공집합도 있다. 맞지? 어? 자, 그러면은 중요한 거, <clears throat> 공집합은 모든 원소의 부분집합이라고 한다. 공집합 한마디로 이건 껍데기인데 이 껍데기가 없는 집합이 없기 때문에, 맞지? 공집합은 무조건 A 원소. 맞지? A의 부분집합이다. 그리고 A는 항상 A의 부분집합이다. 오케이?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이라고 할 수가 있다는 얘기지. 맞지? <clears throat> 부분집합이 아닐 때는 아님의 표시는 뭐 A가 B의 부분집합이 아니다 라는 얘기지. 맞지? 자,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이런 것의 구분을 보자. <clears throat> 자, A가 A에 포함된다. 자, 이거는 이게 된다는 얘기, 원소로 포함이 된다는 얘기고, 어? 어떤 B가 A에 포함이 된다. <clears throat> B나 A의 부분집합이라고 할 수 있어. 맞지? 간단한 문제를 한번 내볼게. <clears throat> 자, A가 1, 2, 3이야. 자, 지금부터 맞는지 한번 봐봐. 자, 1은 A에 포함이 돼. 이거 맞아 틀려? H 학생? 자, 아, 이거 맞아 틀려? H 학생. 요거 맞다고 그러지, 그치? 맞지? 이게 틀려. 맞지? 이거 그냥 원소로 포함하게 되면 틀리다. 알겠어? 어? 뭔 말인지 알겠나? 친구들? 자, 오 학생 이거 맞아?
음,
아니야. <clears throat> 맞아. 이거 아니지.
예,
응?
예.
자, 맞아?
맞아요.
맞지. 그치? 이 정도로만 할까? 자, 이거 <clears throat> 이거 맞아요? 오학생 맞아 이거?
맞지 않나요?
맞다? 자, 우리 H 학생 이건 맞아 틀려? 이거.
맞아요.
자, 오 학생 맞아요?
어,
어디 봐요? 이거 봐야지.
아니요.
이건 아니다. H 학생 맞아 이거?
아니요, 아니요. 아, 맞아요, 맞아요. <laughs>
H 학생 맞아 이거?
맞아요.
네. 어렵지? 미치겠지? 그치? 자, 여러분들 이쯤에서 여러분들 이게 헷갈리시는, 자, 이 문제 틀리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문제예요. 내가 보여줄게요. 여러분들, 그러니까 이거 쓰고 시작하라고. 여기서 이거 세 개가 다, 이거 세 개가 A에 포함된다. 이 세 개가 있을 때는 이거 말고는 다 거짓말이야. 여기서도 봐라. 얘들이 원소는 지금 몇 개야? 6개. 원소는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5개지. 이 5개가 A에 포함된다는 거 말고 다른 걸 하면은 그건 다 틀리는 거야. 알겠어? <clears throat> 자, H 학생 이거 맞아?
맞아요.
H 학생 이거 맞아?
틀려요.
이건 틀려. 왜냐면 이 5개만 되기 때문이지. 맞지? 어? 그리고 얘네들로 만들어진 원소들이 되겠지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자. 맞아, 틀려? 맞아, 틀려? 어?
맞아요.
맞아. 알았지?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.